상준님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따랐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방금 북한 사투리 쓴 것 같은데? 이거는 부채살을
근데 없는데 내 거는 한 병만 더 시켜주세요.
남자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요?
그럼.
남자 만났을 땐 말 안 해요. 왜냐면은 탈북민인 게 들킬까 봐.
아, 탈북민인 거 얘기 안 하고 만나?
예.
지금 여기는 꾸석지 돌판한우라고 한우를 진짜 저렴한 가격에 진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 야, 이게 한우를 이렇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곳으로 오늘 오게 됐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저번에 이제 송이님하고 컨텐츠를 찍다가 북한에서는 이제 소고기는 이제 김정은밖에 못 먹는다고 해서 넘어와서 많이 먹어봤겠지만은 맛있는 소고기를 한번 접대를 하고 싶어가지고 예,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휴, 세상에. <laughs> 빌렸다고요?
빌렸어요, 오늘 여기.
아니, 나는 구석지라고 해가지고 구석에서 파는 줄 알았어. <laughs>
지금 여기는 강남 한복판에 있는 거고 3층, 4층, 두 층을 이렇게 이 정도 크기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말에는 열어가지고 이제 뭐 단체 회식이 많으니까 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와,
근데 오늘은 빌렸어. 북한에서도 그래? 야, 너 위에 뭐 오다 주웠다 이런 얘기 있어.
이 정도면 거의 뭐 수령님이지.
아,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소고기를 김정은 아저씨밖에 못 먹어?
정은이밖에 못 먹지.
아, 그래도 먹는 사람 있지 않아? 뭐 미역국에 뭐 소고기 미역국이라도 넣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아니, 무슨 미역국에 소고기를 넣어. 북한은 미역국에 그냥 돼지고기, 미역국에 돼지고기 넣는 거 아니에요?
그럼 돼지고기 넣어? 미역국에 <laughs> 돼지고기를 왜 넣어?
아니, 미역국에 돼지고기 넣지 누가 소고기를 넣어요?
우리는 그 옛날에 코비 갈 때 미역국에 돼지고기 넣어서 먹는다고 막 웃기려고 막 이런 얘기 개그를 했거든. 근데 북한에 진짜 그렇게 먹는구나.
당연하죠. 근데 그게 웃길 일인가?
우리는 왜냐면 소고기야. 무조건 소고기 넣으니까. 돼지고기는 미역국에 안 넣으니까.
아, 진짜요?
와, 맞죠.
신기하네.
여기는 원래 1등급인데 여기는 강남점이어가지고 투뿔을 팝니다. 투뿔. 투뿔 한정 판매.
오.
그럼 어디 부위 좋아해요? 어디 부위?
근데 나는 부위를 잘 몰라, 아직도.
아,
네.
그러면 제가 먹는 순서대로 먹어요. 나는 이게 꾸석지 돌판한우에 오면은 먹는 순서가 있어.
처음에 어떤 거 먹어요?
난 등심 무조건 먹지.
무조건.
예, 왜냐면은 소고기의 맛을 보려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 나는 등심이 너무 이렇게 맛있어.
그 제일 비싸잖아, 꽃등심.
아니야. 아니야, 등심이보다 더 살치살 이런 게 더 비싼데, 예, 나는 등심을 먹고 그 다음에 업진살을 좀 먹고 그리고 살치살을 먹어.
아, 그래요?
나는 순서가. 그리고 나서 이제 중간에 조금 부족하다고 하면 살치살 전에 부채살 한번 먹지. 시켰어요.
네. 거짓말하면 언젠간 걸립니다. <laughs> 야, 너무 약간 인민 스타일인데?
인민 스타일 <laughs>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지금 보니까 이 인테리어가 인민 스타일이네. 거짓말하면 언젠가 걸립니다.
걸립니다.
예.
구석지가 완전 인민 스타일이야.
인민 스타일. 잠깐 이게 돌판이어서 돌판을 먼저 다 해볼게요. 이게 소고기를 돌판에서 먹으면은 이 돌판에 먹는 맛이 있거든.
네.
열을 가지고 있잖아요. 8분 동안 해가지고 돌을 세게 한 거야.
나보다도 모르는구나.
왜?
돌판 원조 어딘 줄 알아요?
어디요?
북한이에요.
뭔 소리야? 또 나 원조가 불판이래. 왜 불판이 왜?
내가 북한에 있을 때 돌에다가 고기 구워 먹었어요.
아. 어디도 이런 돌? 아니면 생돌?
생돌.
왜?
왜냐면 북한은 불판이 되게 귀하거든요. 북한은 이제 야외 같은 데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돌을 달가 일단은. 그러니까 돼지비계 같은 거. 그래서 기름을 이제 일단 먹이거든.
우리도 기름 먹여.
똑똑하네.
아니 우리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ICBM 모르더니 완전 고깃집 오니까 눈이 돌아가는 거 봐.
그래가지고 소고기가 어디다가 구워 먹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돌판에다 구워 먹을 수 있는 데가 대한민국에 몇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와서 드셔야 됩니다.
와, 최고인데? 고기 나온다.
예. 아니
때깔 봐, 너무 좋다.
이게 등심, 업진살, 부채살, 살치살.
등심, 업진살, 부채살, 살치살.
예. 아, 이 군침 도네. 아우. 야, 맛있겠다. 예. 단백질 보충 제대로. 옛날에는 뭐 운동하고 닭가슴살 먹었지만 이제는 이거 한우 먹어도 돼. 9,800원. 그래서 딱 3인분 시켜가지고 닭가슴살 대신 이거 먹으면서 운동하고.
아, 이젠 닭가슴살 먹기도 싫어. 퍽퍽해가지고 넘어도 안 가.
언제 뭐.
언제적 닭가슴살이야.
아, 이거 봐봐. 내가 보니까 잘 굽잖아.
여기에다가 구우면은 못 굽는 사람도 잘 구워지겠어.
아, 아니야. 태워. 이게 뭐 몰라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딱 타가지고 싹 이게 노릇노릇할 때 싹 뒤집어야 되는데 계속 내었다가 태워.
아,
그리고 이게 돌판이기 때문에 약간 핏기 있을 때 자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놔가지고 먹으면 되거든요.
응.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그거를 계속 굽다 보니까 소고기가 많이 구우면 질겨진다고.
질긴. 아, 그래서 이거 구울 줄 몰라서 딱딱하다 약간 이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저는 이거 먹을 때 저만의 방법이 있어요. 먼저 소금 안 찍고 먹어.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알아. 나도. 와, 오늘 고기 좋다. 와.
진짜 맛있다.
와.
피디님 한 점 해봐요. 진짜 맛있어. 나만 먹지 말고 감독님이랑.
그
진짜 맛있죠?
북조선아.
감독님도 한 입.
소고기 때 소금을 저렇게 찍어 먹으면 안 돼. 왜냐면 이렇게 찍어 들어가잖아. 그럼 제일 먼저 뭐가 들어가?
소금.
소금 들어가잖아. 짠 거야.
그치.
이거는 부산에서 고깃집 크게 하시는 그 회장님이 알려준 거예요. 소금을 가운데다 넣는 거예요. 가운데다가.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먹으면 먹으면서 소금 맛이 느껴져요.
와, 고소하네.
이게 하는 거지. 이제는 엎침살 갑니다. 엎침살. 술도 드실래? 술도?
이렇게 맛있는 고기에는 무조건 적당한 알코올이 살짝 들어가줘야 돼. 아, 빨리 번져.
야, 이게 물고기가 건지게?
뒤집으라고.
야, 보고 있다고.
번지라고. 급해 그래요.
야, 가만히 있어봐. 할게. 아, 이거 참.
아, 너무 맛있어서요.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이거 뭐 엎침살.
먹어도 돼요?
내가 좋아하는 부위야. 엎침살.
아, 나는 개인적으로 등심은 씹는 맛이 있고 엎침살은 입에다 딱 넣으니까 살짝 녹네.
아니, 맛 표현도 잘하네.
꾸석지 대박 난 이유가 있네.
아니, 맛있다니까.
고기를 잘 구워야 돼, 나처럼. 내가 잘 구워주는겨, 고기를.
아니, 잘 구워주고 뭐고 굽는 방법을 시청자님들한테 알려줘야지.
그냥 돌판이라고 무조건 세게 하면 안 되고 한 8분 정도 돌판 달군 다음에 중불로 놓고 가득 채우지 말고 하나씩 이렇게. 소맥 탈 줄 알아?
완전
그래, 소맥 한 타준 거 먹을게.
인민 스타일로 갑니다.
와. <laughs> 참.
몇 대 몇 좋아하세요?
아니, 원하는데 이거 뭐야? 소주를 한 잔 따른다고? 야, 북한
아, 가만히 있어봐봐.
존나 강하네. 야, 이거 뭐야? 폭풍 아니야? 누구한테 배웠는지 잘못 배운 것 같은데.
나는 소맥 먹을 때 소주 맛이 좀 더 나면은 더 좋아요.
그러면 북한에도 술게임 있어요?
있지.
왕게임 해왔어, 한국에서? 19금 왕게임.
막 그 이런 뭐 휴지 같은 거 물고서 막 이렇게 보내주는 거?
북한에도 그게 휴지 넘기기 이런 게 있어?
있어요. 키다리 아저씨.
키다리 아저씨가 뭐야?
아니 뭐 이렇게 마시다가 뭐 못 마시면 대신 마셔주고.
흑기사. 씨, 야, 북한은 흑기사가 키다리 아저씨야?
아, 그렇게. <laughs>
어? 술 못 먹겠으면 키다리 아저씨 그러는 거야?
아니지. 아니. <laughs> 아니, 키다리 아저씨가 아니고 보안원.
보안원?
네, 지켜준다고 해가지고 <laughs> 경찰인 거지.
못 먹겠으면 보안원이래? 아.
<laughs>
술을 몇 살 때 처음 먹었어요?
전 한국에 와서 연애할 때 두 번째 남자가 술을 마시는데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으로 맥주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술을 점점 먹으니까 늘었구나.
이제부터 완전 고주망태가 됐죠. <laughs> 자, 이제 첫 잔은 따라주고 두 번째 잔에서는 이제 각기 먹기.
아니야, 두 번째 잔도 내가 한 잔 따줄게.
아,
이거 알아요? 한 잔짜리 맛있게 따르는 거.
몰라요.
처음 소맥을 먹는 사람들이 비율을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기 딱 껴요. 생기잖아, 선이.
네네네. 네네.
그 여기다가 이렇게 따라요.
오.
이 선에 딱 왔잖아.
네네.
그럼 요거를 끝내. 맥주는 가득 채워요. 자, 이건 원샷 잔이에요, 딱. 건배사 하나만 해봐요. 우리는 뭐 청바지 막 이런 거 있고.
아, 정말 너무 너무하다.
아, 그냥 우리나라 거 얘기해 주는 거야. 내가 가 하면 족같이, 그래서 가족같이 이거 알아요?
아이, 그거는 좀 그래.
아니야, 그럼.
성공과 행복을 위하여 앞 글자만.
성공가.
행복을 위하여 앞 글자. <laughs> 성행이야.
야, 그럼 이러면은 이게 짤로 돌아다니면 내가 이상한 애가 되잖아.
뭘 이상한 애가.
같이 해야지.
자, 성공과 행복을 위하여 성행이.
성행이!
<laughs>
<laughs> 이거를 여자랑 둘이 하고 있으니까.
아니, 근데 성행이가 나
야, 너는 한국에 와가지고 씨, 뭘 배우는 거야?
이거 배웠어, 성행이를.
<laughs>
<laughs> 그게 있네. 약간 내가 아는 그 프랜차이즈 체인점.
네, 뭐 있어요?
언급은 안 할게요.
네.
그게 이제 숯불이거든요. 잘 못 구워서 딱딱할 이유가 고기를 잘 못 구우면은 딱딱한 이유가 거기에 있네.
맞아요. 그래서 웬만한 소고기 집은 이모님들이 계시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비용을 절감을 하고 여기 오셔가지고 맛있게 그냥 고기를 구워 드시면 돼요. 그 방법을 모르니까 삼겹살 때려 넣듯이 막 넣고 이렇게 비용을 하는 거예요.
안 돼. 이렇게 맛있는 한우를 먹을 때는 굽는 비율을 여러분들이 잘 맞춰가지고 더 맛있게 드셔야 돼.
제가 뭐 돼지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저도 이 소고기를 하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돼지랑 소는 너무 달라요.
확실하게.
돼지는 족보가 없잖아요. 소는
돼지가 왜 족보 없어? 나 돼지가 정치하는 데서 왔어. <laughs> 왜 그래? 어? 북한에 있는 주민들이 돼지 밑에서 지금 열심히 지금 오징어 게임하고 있어.
<laughs> 아니 그냥 야 그렇게 표현해도 돼?
시부레. 당연하지. 나 목숨 걸고 왔다고.
<laughs> 돼지는 족보가 없어요.
없긴 하지.
맛있지만 소는 다 이 혈통이 있고 소는 잡잖아요.
네.
그냥 잡는 게 아니야.
그러면 DNA.
그거를 보관해놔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거나 막 먹는 게 아니야.
나 저번에 도축장에 갔는데 우리나라 돼지 문신한 거 봤어요.
우리나라 돼지 문신한 게 아니라 도장 찍혀 있는 거겠지.
돼지가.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에서 문대 문대 이래가지고 <laughs> 문신한 돼지 이래가지고 아 이거 보고 그러는구나 이랬거든요.
<laughs> 아이씨.
언제 굽는 거예요? 빨리 먹게 해줘.
아, 지금 먹으면 돼요. 이거는 이제 부채살. 이빨 들어가는 느낌이 다를 거야.
한번 먹어봅시다.
치아 들어가는 느낌이 달라. 뭐 쑥 들어가. 쓱 뭐 이렇게.
부채살은 진짜 쫄깃쫄깃하다.
이빨 들어가는 느낌 달라.
야, 나도 이젠 안 보고 야 척척한다 야.
누구한테 야라고 하는 거야?
네, 내한테. 상준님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따랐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방금 북한 사투리 쓴 거 같은데? 알겠어. 이거는 부채살을
근데 없는데 내 거는 한 병만 더 시켜주세요.
남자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요?
그럼.
남자 만났을 땐 말 안 해요. 왜냐면은 탈북민인 게 들킬까 봐.
아, 탈북민인 거 얘기 안 하고 만나?
예.
탈북민인 거 얘기 안 하고 만나다가 어느 정도에서 만나요?
이 사람이 나한테 완전 빠졌어. 우리 이제는 더 이상 만나지 못할 것 같아 이러면 아, 왜 이러면 사실은 저기 위쪽에서 왔는데 오빠가 너무 거부감이 느낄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
아, 그러면은 남자가 뭐라고 해요?
그럼 뭔 말이야. 우린 다 같은 민족이고 우린 다 같은 국민이야.
아, 처음부터 밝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처음부터 밝히면 달아날 수 있잖아요.
어우, 이거 맛있다.
맛있네.
뭐라고?
봐봐요.
잠자리에 목이야. 아, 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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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너 손으로 이런 거 다 잡아?
네.
나는 얼마 전에 우리 집에 바퀴벌레가 나온 거야. 그냥 바퀴벌레가 아니라 이만한 바퀴벌레가 있는 거야.
우리나라 바퀴벌레 날아다녀요.
우리도 날라날라 이만한 거.
아, 그러니까 대한민국 바퀴벌레가 우리나라 끼지.
아, 죄송합니다. 야, 깜짝 놀래. 왜 우리나라. 근데 얘가 뒤집어져 있는 거야. 왜 뒤집어져 있지? 생각해서 내가, 아, 근데 바퀴벌레 얘기했는데 이렇게 맛있게 먹는다고?
그럼 뭔 상관?
<laughs> 아, 뭔 소리야.
아니 바퀴벌레 그 꾸석지가 맛있는데 왜 그래?
<laughs> 알겠어요. 뒤집어져 있는데 내가 못 잡겠는 거야. 근데 다리는 움직이는 거야.
그럼 살았네.
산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잡지? 그래가지고 아파트에 내려가가지고 신문을 내가 갖고 온 거야. 그 신문을 덮어놨어.
아, 씨부레 겁나 나약하네. 이게 무슨 <laughs> 내가 이래서 뭘 못 잡아.
<laughs> 아니, 진짜 못 잡겠는 거야. 못 잡겠는 거야. 근데
나는 손으로 때려잡아.
이만한 거를?
그래.
터지잖아.
터지면은 손 소독제를 바르고 씻으면 되잖아요. 이게 다르거든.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알아요? 지렁이 봐도 날뛰더만 여기 남자들은 으아 이러면서 왜 그래?
그런 애들이 있어. 난 지렁이까지는 아니고 솔직히 나 진짜 어렸을 때 청개구리 이런 거 잘 잡았거든?
어.
근데 지금 못 잡아요.
왜 그래? 두꺼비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고향 어디예요?
목포에서 태어나서 서울로 바로 왔어요.
네. 나 목포 갔다 왔잖아요.
아, 목포?
홍어 너무 맛있어.
홍어?
응.
북한에도 홍어가 있어?
없지?
왜냐, 북한 홍어는 이제 흑산도 쪽에서 나는 거라서.
맞아. 없어요.
근데 그럼 북한에 와서 안 거야?
네.
근데 그걸 알고 먹었다고?
처음엔 못 먹었는데 방송을 하다 보니까 팬분들이 자꾸 미션을 줘요. 그런 거 험한 걸 먹으라고.
아,
홍어 먹었는데 처음엔 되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
생선 종류에서는 한국엔 없는데 북한에 있는 건 뭐 있어요?
털게.
털게 우리 있잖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털게가 너무 비싸고 그리고 또 털게가 크지도 않아요. 근데 북한 털게는 진짜 먹을 만해요.
근데 우리는 영덕에서 다 왁싱해서 나와. 니네는 왁싱 안 한 거고.
나는 왁싱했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얘기 나도 했는데 북한도 왁싱을 해요? 북한은 없죠.
아니, 없어요.
근데 남한에서 안 거예요?
네.
근데 뭐
그쪽은 했어요?
예? 아, 씨발 이걸 왜 물어봐요?
그쪽은.
<laughs> 안 했죠. 근데 전 다리 왁싱은 했죠. 저는 수염도 안 나잖아요. 제모했어요, 이건. 수염을.
근데 원래 상준님 보면은 얼굴이 약간 좀 막 이렇게 구겨지게 생겼지만은 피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깨끗하게.
왜냐면 수염이 안 나서 그래.
솔직히 말해도 돼요? 진짜 호감상.
술 먹으니까 또 나 꼬시려고 작업 들어오네.
내가 아무리 위스키를 한 30잔 먹어도 그쪽을 꼬실 이유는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왁싱 얘기.
마음 놓고 꾸석지 드세요. <laughs> 내가 사줄게. 궁금한 게 결혼 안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결혼 안 하실 거예요?
자꾸 술 먹고 왜 자꾸 결혼 얘기하는데.
아니 나는 이제 결혼 안 할 건데. <laughs>
아씨, 뭐 목적이 있는 거야, 뭐야.
야, 없거든?
근데 왜 자꾸 안 한다고 왜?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나면 나겠어. 왜냐면 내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결혼할 거야 라고 하면은 내가 결혼을 목적으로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할까 봐 그래.
네.
그래서 결혼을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라고 했는데 너무 좋은 사람이 나오면 저 사람 결혼하고 싶다. 그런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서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한 거야.
근데 상준이 본인이 눈이 엄청 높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높아요. 그러니까 너 따위는 안 봐요.
내 따위? 야, 나도 너 따위 안 봐.
<laughs>
씨부레. 야, 내가 만난 남자들 존나 잘생겼어.
아니 근데 눈 높인 게 왜요? 눈이.
좋아서.
근데 갑자기 고백을 해.
아까 내 남자친구가 진짜 눈이 높았거든요.
그만 먹어요. 자. 근데 널 만났다고?
그렇지. 내가 어때서요?
예?
내가 어때서요?
갑자기 그만 먹어요. 잠깐만.
언제 구워요?
살치살 나 먹으려고 불 높여놨어. 그러니까 불을 다시 꺼놨다가 다시 달궈야 돼.
아, 그래요?
그냥 막 올리면 안 돼. 이게 잘 구워야 된다니까.
이거를 나한테 말하지 말고 알려주세요.
아이,
왜냐면은 이 꾸석지를 와서 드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많긴 많아요.
내가 저번에 부산 갔는데 내 강의하러, 안보 강의하러 갔댔는데 팬분이 상준님이랑 했던 방송 너무 재밌게 봤다고 그러시면서 꾸석지 가서 이거 먹었대요.
부산에 왜 갔어?
근데 고기가 맛있더만. 그래서 나보고 말하지 말고 그 상준님한테 가서 말씀하세요 이랬거든요.
하씨, 내 와이프 행사하고 다니네. <laughs> 내 와이프. 근데 죄송한데, 근데 이거를 하면서 원래도 뭐 이만갑이나 뭐 이런 데 많이 출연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근데 이거를 나랑 같이 하면서 인지도가 확 올라왔어요?
네. 네. 이게 결정적인 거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상준님한테 고마운 건 아니에요.
얘기해봐요.
저는 민지 PD님이랑 대표님한테랑 감독님한테 고마워요. 왜냐면 저를 발굴해 주셨으니까. 근데 솔직하게 상준님이 숟가락 얹고 가는 거잖아요.
내가 부른 건 아니야, 사실.
그러니까 이쪽에 그냥 숟가락 얹고 가는 거잖아요. 인사 한번 해.
아니, 뭐 그러니까 나는 시부레, 아니 이 전과 이 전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제 달라졌던 게 이만갑이랑 그리고 이제 다른 프로그램 나가잖아요. 보통은 70대, 60대 막 이렇게 이런 분들이 그냥 소녀처럼 예뻐가지고 아유 너무 잘 봤어요 이랬는데 상준님이랑 했던 영상을 보고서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시더라고요.
무슨 이마?
송이 같은 여자랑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걸 누구한테 들었냐? 혼자 생각하지 말고 누구한테 들었?
아씨, 나, 아니야, 나 DM 보여줄게.
아니야, 누가 욕을 그만해.
너 가만히 있어봐. 이거 보세요. 내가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봐봐, 송이님 너무 팬이에요.
DM이 엄청 많이 와. 야, 이 정도면 나보다 더 많이 오는 거야.
너무 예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이상준 유튜브 나온 거 진짜 잘 봤습니다. 너무 예쁘.
나랑 나오기 전에 이 정도 안 왔지.
그때는 그 완전 학고.
저는 근데 좀 술은 그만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나도 안 먹을 거예요.
괜히 기소 본능이 있어가지고 술을 먹어도 아무리 취해도 필름이 끊겨도 집을 가는 거를 기소 본능이라고 해요.
그럼 무슨 말이야 이거는? 아, 근데 저는 집에 무조건 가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잘못 갈까 봐.
그럴 일 없지. 나는 무조건 가야죠.
완전 옛날 집으로 갈까 봐.
아, 옛날 집 없어요.
완전 한 12, 15년 집으로 갈까.
나 북한 가는 건 나 또 헤엄쳐야 되잖아요.
<laughs>
<laughs> 안 돼.
그러니까 그만 먹으라고. 너무 먹으면 또 기소 본능이 있어가지고 잘못 갈까 봐.
알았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봐봐요. 이거 봐봐요.
아, 왜 그래? 이거 봐봐요, 빨리.
<laughs> 취해가지고 내가 웃긴 얘기해도 대답을 해. 예.
송이랑 결혼하고 싶다고.
아, 근데 그거는 나도 6개월에 한 3, 4개는 와요.
6개월에 세네 개? 나는 매일 오는데? 참, 비교가 안 되는 거 이게 스타가 아니라 이쪽이 스타네.
얼굴을 확인했어요?
난 다 이거만 와. 헬창.
북한에도 헬창이 있어?
북한 자체가 다 멸치인데 무슨 헬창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아니, 그 헬스장으로 해서 이게 근육 운동하는 애들이 있어요?
북한 아주머니들이 다 헬창이에요. <laughs> 왠 줄 알아요? 고층 아파트가 인기가 없어요. 한국은 이제 그 여열층이 10층 이상부터잖아요.
네.
북한에서는 이제 그 수돗물이 잘 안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2, 3층이 가장 여열층이에요.
아, 위까지? 아, 아래가 오히려 물이 많이 나오니까.
네, 그래서 1층에서부터 10층까지 물을 지고 올라가야 돼.
아,
그러니까 북한의 아줌마들은 대한민국 헬창 오빠들보다도 훨씬 더 근육 거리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오빠들이 보디빌더 대회 나가잖아요. 평양 아줌마들 풀어놓잖아요. 안 돼. <laughs>
이건 살치살인데 지금 먹어봐요. 이게 진짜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살이에요. 큰 거 먹어도 그냥 쑥 들어가. 아직 안 씹었잖아.
무겁잖아.
그죠? 그냥 쑥 들어가죠. 완전 부드럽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닭뼈.
아니, 고깃집에서 닭발도 팔아요?
저희가 이제 별미로 닭발을 조금 맛있게 이게 레시피를 해놔가지고 먹는 거예요.
좋다.
아까 감사하다고 했잖아요. 피디님하고 감독님하고 대표님한테 제일 재밌다.
세 분한테.
그냥 한마디씩 한 번씩 주세요.
오늘 대표님 잘 부탁드립니다.
한 번씩. 그렇지.
그리고 저를 발굴해주신 우리 민지 PD님.
네 발굴한 건 이만갑 아니야?
아니야, 민지 PD님이야.
알았어, 알았어. 예, 감독님.
이 카메라가 뭐냐고. 우리 감독님 짱이십니다. 먹지 마, 이제 먹지 마. 내가 다 먹을 거야.
나 하나만 먹게. 마지막으로 그거 짠하죠. 네, 고맙습니다.
짠.
예. 성공과
행복을 위하여 행해야지.
행!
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에베베해. <laughs>
Give it to me.